레미페리아 공국 동북쪽 항구 마을에 큰 여객선 한 척이 정박해 있었습니다. 한눈에도 자산가나 귀족 전용임을 알 수 있는 호화로운 배에 잘 차려입은 손님들이 줄지어 올랐습니다. 그 중에 조금 눈길을 끄는 두 사람, 아가씨와 집사, 12, 13세로 보이는 어린아이들이었죠. 커다란 여행 가방을 끌며 녹초가 되어 아가씨를 쫓아가는 심약한 소년과 그런 소년에게 독서를 뱉으며 앞장서는 소녀. 승무원은 여객선의 탑승객에게 초청장과 탑승권을 요구했고, 이 호화 여객선은 베른사의 소유로 레미페리아 공국과 칼바드 공화국 사이를 오갔습니다. 공화국의 대상인 할도르 바른이 대여한 상태로 탑승하려면 바른이 보낸 초대장과 일반적인 탑승권 양쪽이 필요했습니다. 소년은 자신의 집사를 그레이라고 부르며 초대장과 탑승권을 꺼내라고 닥달했고, 소년은 허둥지둥 짐을 꺼내다가 모처럼 꺼낸 탑승권이 바람을 타고 항구의 수면으로 떨어졌습니다. 게다가 물속에서 여러 마리의 물고기들이 나타나 탑승권이 물속으로 가라앉고 말았습니다. 소년은 비통하게 비명을 질렀고, 소녀는 폭풍전의 고요처럼 표정 변화 없이 할 말이 있느냐 물었습니다. 몸을 움츠리며 비굴하게 사과하는 소년과 화를 내며 소년을 차버리는 소녀. 풍덩 하고 물에 빠졌고 수영을 못하는 듯 팔을 파닥거리며 구조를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탑승권을 찾아낼 때까지 올라오는 건 용서하지 않겠다는 소녀였죠. 이를 보다 못한 승무원이 다른 선원을 불러 소년을 끌어올리며 소녀를 만류하자 소년은 소년에게 자신은 중요한 거래처가 있고 아버지를 대신해서 왔다고 윽박지릅니다. 승무원은 소녀에게 일단 초대장이라도 보여달라 하였고, 소녀가 리스트에 있던 세리아 레인하츠임을 확인하고 탑승을 허락합니다. 배에 들어온 둘은 한마디도 나누지 않고 마치 이미 길을 알고 있었다는 듯 빠른 걸음으로 자신들의 객실에 도착했습니다. 방을 확인하고 난 뒤 소녀는 긴장감 없는 느긋한 목소리로 잠입 완료라고 말하며 이어서 하품, 조금 전까지의 고압적인 아가씨와는 마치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피곤해서 자겠다는 소녀의 말에 임무는 지금부터라고 소녀는 답했습니다. 그 목소리는 얼음처럼 차가운 목소리. 앞머리를 넘기자 가려진 눈이 드러났습니다. 건조하지만 사냥감을 노려보고 있는 듯한 날카로운 눈, 전신에서 느껴지는 냉혹한 기운, 어물거리는 심약한 집사는 이미 그곳에 없었습니다. 소녀는 소녀를 스라고 부르며 연기가 과장돼 엉망이었다고 핀잔하며 놀리고 큰 문제는 아니었다고 답하는 소년. 이것이 두 사람의 진짜 모습으로 이전까지는 연기에 불과했습니다. 초대장은 위조하기 쉬웠지만 탑승권은 베른사의 위조 방지 기술이 있었기 때문에 탑승구에서 연극을 벌인 것이죠. 소년의 이름은 소드의 3, 3 of Swords. 소녀의 이름은 소드의 9, 9 of Swords. 두 사람의 직업은 암살자입니다.
조직에서 파견된 두 사람의 이번 임무는 이 선박여행의 주최자 거상 할도르 바른이 칼바드에 도착하기 전에 암살하는 것이었습니다. 둘은 3층의 귀빈실에 할도르가 있다는 것을 알아내고 행동을 옮깁니다. 쓰리가 빈 객실에 설치한 작은 폭탄이 폭발해 작은 화재가 일어나고 나인이 드레스를 조금 흔들자 검은 공 같은 물체가 떨어져 폭발해 연막과 최루가스가 퍼집니다. 홀이 패닉에 빠지자 둘은 3층으로 향하고 퇴직 염병 5명이 3층에 있다는 것을 알아냅니다. 작고 귀여운 외모의 나인을 전혀 적으로 인식하지 않는 2명을 나인은 신경 독침으로 쓰러뜨리고 이를 포착한 한 명은 상황을 파악하기 전에 쓰리의 장검에 쓰러졌습니다. 남은 2명의 호위는 쓰리를 합동 공격하지만 장검에 이어 한 자루의 단검을 더 꺼내 둘을 베어 쓰러뜨립니다. 그 순간 나인의 뒤쪽에서 문이 열리고 안에서 무기를 쥔 염병 한 명이 나오려 하고 있었습니다. 나인을 공격하려고 하나 순간 그의 움직임이 멈췄습니다. 괴물 염병이 방에서 내민 손과 발에서 피가 뚝뚝 떨어지고 있었죠. 강철실, 날붙이에 필적하는 예리함을 지녀 염병이 눈치채지 못하고 힘차게 뛰쳐나왔다면 참상이 벌어졌을 것입니다. 이것도 나인의 무기였습니다. 소문으로는 다루기 힘든 이 강철실만으로도 적을 유린할 수 있는 달인도 있다고 하지만 아쉽게도 나인은 아직 그 영역에 도달하지는 못했습니다. 이어 뒤처리를 하듯 나인은 침을 던져 염병을 처리했고 이번에야말로 가장 안쪽 방, 타깃 할도르 발론이 있는 곳으로 발을 들여놓습니다. 마주한 할도르는 쓰리와 나인이 암살자임을 직감했지만 전혀 초조한 기색이 없었습니다. 방안을 채운 금속빛을 내뿜는 거대한 질량의 존재, 인형병기 때문이었죠. 소규모 군대라도 상대할 수 있는 성능이라며 유쾌하게 웃는 할도르. 공화국에 도착해 헤이위의 보호만 받는다면 어떻게든 될 거라고 하나 쓰리와 나인은 자신들이 실패해도 조직의 타겟이 된 이상 결코 피할 수 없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어 싸움이 벌어지고 백병전으로 공격하는 쓰리와 오버라츠로 지원하는 나인. 그러나 인형병기의 팔 하나가 총구로 변해 나인을 공격했고 아츠는 중단되었습니다. 쓰리가 달려들자 인형병기는 쓰리를 상대하고 나인은 다시 한번 아츠를 구동했습니다. 그러나 또다시 총구가 나인에게 향했고 회피하기 위해 아츠를 중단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츠 구동을 탐지하는 센서가 있어 반응이 있을 경우 즉시 공격하게 되어 있는 듯 했죠. 계속 행동을 방해받자 언짢았는지 나인은 평소보다 세게 봉제 인형을 끌어안더니 상성이 맞지 않는다며 인형을 베개 삼아 누워 전투가 끝나면 깨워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쓰리는 자지 말라며 고함을 질렀지만 반응하지 않았죠. 두 자루의 검으로 인형병기의 네 팔을 상대하는 쓰리. 몇 번인가 빈틈을 노려 인형병기의 팔과 몸통을 공격했지만 카앙 하는 소리와 함께 검이 튕겨져 나왔습니다. 웃으며 장갑도 특수품이라 뚫을 수 없을 거라는 할도르. 그 순간 해석 완료라고 말하는 소녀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팔, 제1관절 아래 오리주, 발, 제2관절 위 3리주, 허리, 회전부 중심, 왼쪽 가슴, 위쪽 5분의 2, 왼쪽 5분의 1. 구조적 약점을 말하는 나인의 말에 당황하는 할도르. 쓰리는 나인의 해석이 끝나는 이 순간만을 기다렸습니다. 뛰쳐나가 아까보다 빠른 속도로 장검을 휘둘러 인형병기에게 참격을 가하는 쓰리. 그러나 별 데미지가 없어 보였습니다. 기뻐하는 할도르에게 쓰리는 방금 그건 밑준비라고 말하며 왼손의 단검을 오른손의 장검 칼마기에 꽂아 넣었습니다. 그러자 처음부터 한 자루였던 것처럼 칼마기가 균형을 이루며 한 자루의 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검을 휘두르자 펑 하는 소리와 함께 인형병기의 팔이 폭발했습니다. 마치 화속성 아츠를 사용한 것처럼요. 휘두르고 또 휘두르자 계속해서 팔과 다리가 터져나가는 인형. 당황한 할도르에게 쓰리는 검에 대해 설명합니다. 검과 전술 오브먼츠가 일치하되어 난인 두 자루로 베어 마킹한 후 한 자루의 검으로 베면 폭발한다는 것을요. 패색이 짙어진 할도르는 도망치려고 했으나 이미 나인의 실에 붙들려 있었습니다. 마무리를 지어야 할 쓰리에게 기쁨의 표정은 없고 손과 발, 마음 또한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그러나 항상 해오던 일, 적어도 상대에게 자신의 이름을 말해줍니다. 쓰리 오브 소즈, 조직의 암살자다. 이어서 심장의 일격, 목적을 달성한 쓰리와 나인은 창문을 깨고 바다로 뛰어들었습니다. 나인은 봉제 인형에서 고무보트를 꺼내더니 숨을 불어넣어 완성했습니다. 다시 잠을 청하는 나인의 얼굴을 보고 쓰리는 아주 조금 마음이 가벼워졌지요. 쓰리와 나인은 1년 이상 함께 행동했습니다. 쓰리 쪽이 아주 조금 연상으로 약간 멍한 구석이 있는 나인을 가끔씩 동생처럼 느꼈습니다. 임무 때는 더할 나위 없이 든든한 파트너였죠. 하지만 쓰리는 알고 있었습니다. 동생 같기도 하고 파트너이기도 한 그녀는 절대 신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요. 자신이 죽인 사람들이 쫓아옵니다. 목을 베이고 심장을 후벼파고 몸통이 쪼개지고 그럼에도 쫓아오는 무수한 시체들. 필사적으로 검을 휘둘러 베고 베어도 멈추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쪽엔 자신이 죽인 그 녀석이 있었습니다. 자신을 밀쳐 쓰러뜨리더니 목을 조릅니다. 필사적으로 발버둥 치지만 풀리지 않습니다. 그저 인간이 되고 싶을 뿐이라고 외치며 악몽에서 깨어나는 쓰리. 임무가 끝나는 밤에는 늘 그래왔습니다. 살인에 대한 혐오로 꾸는 악몽. 자신을 도구라 생각해 노력해도 사람을 죽이는 것은 도저히 익숙해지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직이 명하는 대로 사람을 죽였습니다. 명령 거부도 조직에서의 도주도 오로지 죽음뿐이었죠. 진짜 이름을 입에 담기조차 꺼려지는 뒷세계의 암살자 집단, 조직. 조직의 진정한 목적을 하위 구성원인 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었습니다.
7살에 강제로 조직에 들어가 10살에 양성소를 나오자 Three of Swords라는 하위 구성원에게 붙여지는 소아르카나의 이름이 붙었습니다. 그에 비해 간부와 특수한 힘을 지닌 자에게는 대아르카나의 이름이 주어졌습니다. 이들의 전투력은 차원이 다르며 고위 유격사 이상이라는 소문도 있었죠. 쓰리는 방을 나와 옆방의 기색을 살폈고 나인은 자고 있는 듯 했습니다. 마침 보고 시간이었기에 쓰리는 혼자 숙소를 나왔죠. 조직의 구성원은 2인 1조로 행동하며 나인은 양성소를 1년 만에 졸업한 천재였습니다. 정보 수집, 전황 분석, 연기, 잠입, 암살 등 모든 면에서 우수한 능력을 보였죠. 동시에 가장 경계해야 하는 대상, 2인 1조 제도는 서로를 감시시키는 것이 목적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도구로서의 일생뿐인 이곳에 어느 특수한 규칙이 있었습니다. 첫째, 파트너의 배신을 알아냈을 경우 윗선의 보고에 증거를 제시한다. 둘째, 그 당사자를 죽인다. 이 두 가지를 달성해냄으로써 포상으로 조직에서 자유로워질 권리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섣불리 도주해도 언제 조직의 추격자에게 살해당할지 모르니 확실하게 자유로워지고 싶다면 도주하는 것보다도 늘 파트너의 행동을 주시하는 편이 나았습니다. 최악의 경우 파트너가 조직을 배신할 생각이 없었다 해도 증거 날조에 성공하면 자유로워질 수 있었죠. 가장 경계해야 할 자는 적이 아니라 곁에 있는 파트너. 쓰리는 그것을 경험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3년 전에 자신이 한 차례 조직에서 도망을 시도함으로써 말이죠. 당시 쓰리의 파트너였던 에이스 오브 소드. 쓰리보다 한 살이 많고 소탈한 성격에 붙임성 있는 형님 같은 존재였습니다. 거대한 대검을 사용해 전투하는 에이스라는 이름에 걸맞는 실력자였죠. 쓰리와 에이스 모두 살인을 혐오했기에 조직에서 함께 도망치기로 결심합니다. 에레보니아 제국으로 도망치며 추격자들을 무찔러 희망이 보였지만 세 번째로 나타난 추격자는 관리인이었습니다. 압도적인 힘 앞에 중상을 입고 쓰리와 에이스는 목숨만 부지한 채로 겨우 도망쳤습니다. 갈 곳이 없어진 둘은 동굴에서 이젠 끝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쓰리는 에이스에게 도구로서 사람을 죽이는 것보다는 함께 싸우다 죽는 것이 몇 배는 낫다며 에이스에게 미리 감사를 표했습니다. 에이스도 쓰리에게 지금까지 고마웠다는 감사를 전하고 이어진 말은 그렇다면 날 위해 죽어줘. 에이스는 쓰리를 공격했습니다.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쓰리에게 에이스는 조직의 규칙을 상기시켜줍니다. 쓰리 자신과는 전혀 상관이 없을 것 같았던 규칙의 마지막 항목. 파트너 두 사람이 조직을 배신했을 때 파트너를 죽이고 시체를 헌상했을 경우 조직의 용서를 구할 수 있다는 점. 자신을 죽음에서 몇 번이고 구해줬던 검이 이번에는 쓰리 자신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쓰리도 검을 휘두릅니다. 슬픔과 절망에 휩쓸려 그저 본능만을 쫓아 적에게 응전합니다. 어떻게 싸웠는지 기억나지 않고 모든 것이 끝났을 때는 에이스의 시체가 뒹굴고 있었습니다. 레미페리아 공국의 국경에 있는 마을 루젠트. 인기척 없는 곳에 한 명의 검은 옷차림의 남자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얼굴도 체형도 잘 보이지 않는 기묘한 차림새와 위압감을 내뿜으면서요. 관리인이라고 불리는 남자는 대아르카나 황제의 이름을 가지고 있었지만 하급 전투원을 관리하기에 관리인이라고 불리는 일이 더 많았습니다. 쓰리는 전날 여객선에서의 임무와 파트너의 행동 보고를 마칩니다. 따로 보고하는 것은 자신이 모르는 사이에 자신의 배신 행위가 조직에 새어나갈 것이라는 공포를 주는 것도 그 목적 중 하나였죠. 특이사항 없이 보고를 마친 쓰리. 하지만 관리자는 한 번 더 그를 불러세웁니다. 3년 전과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숙청을 담당하는 그는 압도적인 힘을 가지고 있었고 3년 전에 쓰리와 에이스를 몰아붙였던 것도 그였습니다. 쓰리는 자연스러운 호흡으로 자신은 도구에 불과하다는 맹세를 몇 번이나 연습한 대로 쓰리는 모든 것을 완벽하게 연기했습니다. 쓰리의 대답에 의심을 거두는 관리인. 쓰리는 숙소로 돌아와 피로감을 느끼며 침대에 쓰러졌습니다. 대화에 정신을 소모한 탓이었죠. 그럴만도 한 것이 쓰리는 자신의 진의를 숨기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도주를 계획한다는 것을. 3년의 시간이 흘렀지만 쓰리는 도구의 삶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이번의 계획은 관리인과의 충돌을 피하고 나인을 두고 홀로 떠나는 것으로, 나인을 내버려둘 수 없다는 감정이 쓰리 안에 맴돌아 털어놓으려고 했지만 그때마다 대검으로 자신을 공격하던 에이스의 모습이 떠올라 그러지 못했습니다. 결행은 오늘 밤 공화국으로 들어간 뒤 렌터카로 북부의 대도시로 가 정기 비행선을 타고 리벨로 향하는 것이었죠. 그렇게 벼르고 있는데 까마귀 한 마리가 창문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다리에 채워진 독특한 장식을 본 쓰리는 얼굴을 찌푸렸습니다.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관리인의 소집이었기 때문이었죠. 아직 보고를 마친 지 몇 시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관리자와 다시 한번 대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산속 언덕에서 쓰리를 기다리는 것은 두 명이었습니다. 여전히 낡은 로브를 두른 관리자와 커다란 봉제 인형을 안고 있는 소녀, 나인이었습니다. 임무를 지시하는 거라면 나인이 있어도 전혀 이상할 것은 없었지만 평소와는 다른 분위기가 불안감을 가속시켰습니다. 이후 관리자의 입이 떨어졌습니다.
내 배반은 이미 고발되었다. 거기 있는 나인 오브 소드에 의해! 예상 가능한 모든 사태 중 최악의 전개가 눈앞에서 형체를 갖추었습니다. 소용없으리란 것을 알면서도 쓰리는 변명하려 했지만 나인은 봉제 인형에서 종이 한 장을 꺼내 쓰리에게 내밀었습니다. 예약했던 리벨 왕국행 국제 비행선 티켓이었죠. 이어 나인은 쓰리가 가진 것은 자신이 위조한 가짜임을 밝힙니다. 쓰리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천재인 나인이라고 해도 무척이나 신중하게 행동했는데 이렇게 간단히 발각당한 것을요. 나인은 그런 쓰리의 머릿속을 읽기라도 한 듯이 대답합니다. 계속 쓰리를 언제 마각을 드러낼지 쓰리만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것을요. 만약 쓰리가 조직을 배신할 생각이 없었어도 자신이 언젠간 날조했을 거라는 나인. 악이라도 있는 듯한 나인의 말에 쓰리는 더욱 혼란스러워합니다. 그녀는 여지껏 한 번도 보여준 적 없는 증오를 머금은 시선으로 말합니다. 스윈이 죽인 옛 파트너 에이스 오브 소드는 나인의 친오빠라는 사실을요. 확인은 충분했고 이제 관리자는 나인에게 쓰리의 숙청을 명령합니다. 자신의 손을 빌려도 좋으며 쓰리의 숨통을 끊으면 자유가 주어진다는 말과 함께 쓰리가 그리 바람하지 않던 자유에 나인은 다다르기 직전이었습니다. 복수를 위해 혼자 쓰리를 제거할 것을 말하는 나인. 이어 곰인형 안에 든 독침을 쓰리에게 던집니다. 쓰리는 막아냈지만 반사적인 동작일 뿐 싸울 의사는 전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상대가 나인이기 때문일지도 모르지만 설령 나인을 쓰러뜨린다 해도 황제에게는 절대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쓰리가 나인에게 근접전으로 뒤처진 일은 없으나 이미 쓰리에게는 저항의 의사가 없었습니다. 목에 강철실의 고리가 걸리고 쓰리는 생각합니다. 친구를 죽이고 살아남은 자신에게 인간이 될 자격은 없다는 것을, 그 복수로 인해 살해당하는 것도 당연하다는 것을. 나인의 손가락이 움직이고 쓰리는 조용히 죽음의 순간을 기다렸습니다.